무슈 무슈 전보가 왔습니다.
아, 그래, 고맙다. 세르게이 디아길레프에게 소식을 알려야 할 것 같아졌습니다. 나는 헝가리 백작의 딸인 로몰라 드 툴츠키라는 여성과 결혼합니다. <laughs> 네가 미쳤구나. 네, 발레리스입니다. 로몰라가 누구야? 니진스키하고 결혼한다는데. 그게 무슨 소리야? 로몰라가 누구냐니까! 이게 무슨 소리야? 결혼이라니! 좋아, 너도 모르는 얘기라 이거지? 그럼 됐어. 니진스키 당장 찾아내서 나한테 전화하라고 해. 잠깐만. <laughs> 좋아. 날 버린 건 너야. 내가 나 없이 뭐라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? 발레리스, 그리고 내가 없으면 넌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필요 없단 말처럼 천천히 하나하나 지워줄게. 내 혼이 주는 선물, 끔찍한 고통, 모든 건 내가 그리는 대로.
아니, 이걸 발레리스가 몰랐다는 게 말이 돼?
여보세요.
그거 다 당신들이 지어낸 거잖아요!
아, 니진스키 계약서에 따라서 소송 준비해. 뭐? 그리고 후원자들한테 전부 다 쳐야겠어. 앞으로 니진스키를 후원해주는 사람은 영원히 발레리스와 함께 할 수가 없을 거라고.
세르게이, 네 마음은 충분히 알겠는데.
아, 그리고 협회에 등록돼 있는 작곡가들한테도 전부 다 연락해야 되겠다.
전부? 그게 몇 명이나 되는지 알고 하는 얘기야? 프랑스, 러시아?
독일! 어디가 됐든 전부 다. 난 못해.
아니, 이런 식으로는 안 해.
<laughs> 더 크게 더 많이 날 저주해. 찢어진 상처 위 내 이름을 새겨. 네가 가진 건 춤밖에 없어. 너를 살려주는 대신 그 춤을 죽일게. 내가 가진 건 너를 뺀 전부. 나의 그림 안에서 그 춤을 죽일게. 그 춤을 죽여.